공원호작가의 장편소설 신의 낙엽 제3부 두 번째입니다. 2. 가슴속이 답답하게 메어오기 시작하더니 뱃속에서부터 가슴속까지, 가슴속에서부터 목구멍 속까지 차오르는 것이 있었다. 이것이 무엇일까? 이것은 위대한 예술, 불후의 명화가 아닐까? 이것을 끌어내야 하는데 끌어내지 못하고 있으니 언제까지나 체증처럼 속에 남아서 자꾸만 가슴속을 메어오고 있는 것인지도 몰랐다. 나는 책상 앞으로 가서 붓을 잡고 앉아 화선지 위에 붓을 세우고 이리저리 끌고 다녀보았다. 언젠가 꼭 한 번은 기적을 낳아줄 것 같은 붓이었으나 붓은 레일을 벗어난 기차 바퀴처럼 말을 제대로 들어주지 않고 있었다. 몇 개의 선을 신경질적으로 그어보고는 붓을 던져버렸다. 가슴속에 차오르는 것은 여전히 차오르고 있었다. 우혁을 불러내어 바람이라도 쏘이려 나가려고 옆방 벽을 두들겼으나 대답이 없었다. 그리고 보니 우혁은 숙직이어서 학교에서 퇴근을 하지 않았다. 혼자 하숙집을 나섰다. 발길이 어느새 공중전화 앞에 이르러 있었다. 정희를 불러내고 싶었으나 불과 1시간 남짓 전에 돌아간 그녀가 아닌가. 몇 번이나 수화기를 들었다 놓았다 하다가 결국에는 내려놓고 돌아서고 말았다. 이석을 찾아갈까 하다가 가까운 곳에 있는 자인을 찾아갔다. 자인이 차를 끓여내오며 물었다. 해몽할 줄 아세요? 해몽이라면 전문이죠. 전문이라는 건 거짓말일 테지만 듣고 해몽 좀 해보세요. 퍽이나 괴이한 꿈이라며 자인이 꿈 이야기를 했다. 정희 씨랑 저랑 둘이서 피아노를 치고 놀았어요. 우리는 번갈아가며 피아노를 쳤어요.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지 뭐예요? 정희 씨가 치면 곧잘 은은한 소리를 내곤 하는 피아노가 제가 치기만 하면 웬일인지 소리를 내지 않는 거예요. 아무 소리도, 아주 아무 소리도 내지 않는 거예요. 소리를 내지 않다가도 정희 씨가 치면 다시 소리를 내고 말이에요. 저는 얼마나 신경질이 났는지 몰라요. 신경질이 난 저는 피아노를 치고 치고 또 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아무리 쳐도 피아노는 소리를 내주지 않았으니까요. 저는 실망이 되어 한없이 한없이 울다가 잠을 깨고 말았어요. 무슨 꿈이 그런 꿈이 다 있죠?
두말할 필요도 없이 그 꿈은 정희에 대한 자인의 열등의식을 반영하고 있는 꿈일 테지만 그렇다는 이야기를 자인에게 맞대놓고 해줄 수는 없었다. 맞대놓고 해주는 것은 정면에서 약점을 지적해주는 것이 되는데 자인이 그것을 좋게 받아들일는지 어쩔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아니, 꿈의 그러한 이치라면 자인 자신도 이미 알 만큼 알고 있을 터이므로 내가 새삼스럽게 이야기해 줄 필요가 없을 듯 싶었다. 그건 그렇다 치고 꿈의 그러한 이치를 알고 있다면 자인은 어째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훌훌 꿈 이야기를 내게 털어놓는 것일까? 우리는 처지가 같고 이해가 상통하기 때문에 우리끼리는 부끄러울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일까? 이모저모 생각에 잠겨 앉아있는데 자인이 해몽을 재촉하고 나왔다. 뭐하세요? 해몽 들으려다 날 새겠네. 얼렁뚱땅 넘기는 수밖에 없었다. 뻔한 꿈이죠. 개꿈이란 말씀이군요. 그렇지 않고서야 치는 사람에 따라 피아노가 소리를 냈다 안 냈다 할 수는 없는 일이겠지요. 더구나 피아노를 치기로 말하면야 자인 씨가 정희 씨보다 훨씬 더 선수 아닙니까? 그렇다고 그 꿈이 개꿈일까요? 개꿈일 겁니다. 꿈 이야기가 나온 김에 알아보고 싶은 것이 있었다. 자인 씨는 꿈속에서 눈을 보십니까? 아니요. 보지 못해요. 그렇다면 정희 씨랑 둘이서라는 것은 어떻게 둘이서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마주 앉아 있는 것처럼 소리와 생각으로 둘이서죠. 아, 그렇군요. 평소에 사는 방법대로 꿈속에서도 사는 거로군요. 사실은 내 모습이 자인의 꿈속에서는 어떻게 보일까 하는 것이 문제였다. 그래서 나를 꿈꾼 적이 있느냐고 물어보려던 참이었다. 그러나 물어볼 필요가 없게 되고 말았다. 자인이 활짝 웃으며 말했다. 허빈 씨는 꿈속에서 눈을 보시겠군요. 중도 실명자시니까요. 듣고만 있었더니 자인이 계속했다. 정희 씨도 보일까요? 보인다면 어떻게 보일까요? 미인으로 보이겠죠? 그렇죠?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다. 어떤 비웃음을 사게 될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궁리 끝에 그녀를 꿈꾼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했다. 그랬더니 자인은 자기를 꿈꾼 적은 있느냐고 또 물었다. 자기 모습이 어떻게 보일까 궁금한 모양이었다. 얼굴이 없더라고는 말할 수 없었다. 그래서 역시 꿈꾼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했다. 자인이 셀축해서 말했다. 정희 씨도 저도 안지가 벌써 몇 해인데 여지껏 꿈도 한 번 꾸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자인 씨는 그럼 나를 꿈꾼 적이 있단 말입니까? 물어보고 싶었던 말을 기어이 물어보고 말았다. 그러나 내 모습이 어떻게 보일까 궁금해서는 아니었다. 자인의 말에 반동을 받아 생각 없이 물어본 것일 뿐이었다. 꿈꾼 적이 있기만 해요? 자주 꾸었단 말입니까? 꿈속에서 저랑 정희 씨랑 싸울 때는 의뢰 허빈 씨가 나타나곤 하시더군요. 나타나서는 언제든지 정희 씨 편만 들어주시더군요. 그럴 리가. 어쩌면 그 피아노 역시도 변신한 허빈 씨였는지 모르겠어요. 말을 하고 나서 자인은 한참이나 뾰루퉁하고 앉았다가 이윽고 일어나더니 피아노 앞으로 다가갔다. 꿈속에서 그렇게 치고 치고 또 쳐도 소리나지 않던 피아노를 지금 다시 한번 소리나나 안 나나 쳐보기 위해서인 모양이었다. 자인은 피아노 뚜껑을 열더니 생각나는 대로 몇 소절 가볍게 연주를 했다. 소리가 잘 났다. 거 보십시오. 소리가 잘 나지 않습니까? 내가 소리쳤다. 꿈이 아니니까요. 꿈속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더라도 현실에서만 소리가 잘 나면 되지요. 하긴 그렇군요. 그제서야 자인은 만족스러운 듯이 웃고 있었다. 시작한 김에 한 곡 연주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청을 넣었다. 자인이 연주를 시작했다. 월광 소나타. 오랜만에 다시 들어보는 곡이었다. 우리는 음악에 깊이 빠져들고 말았다. 피아노 앞에 앉은 자인은 피아노로 마술을 부리고 있었고 나는 자인의 등 뒤에 서서 숨을 죽이고 마술에 걸려 있었다. 자인은 갈수록 열정을 더해갔고 나는 갈수록 그만큼의 감동을 더해갔다. 어느새 내 감동은 감미로운 음악을 신비로운 달빛으로 무리 없이 바꿔놓고 있었다. 유리창을 넘어 밀려드는 희고운 달빛이 내 눈앞에서 너울너울 무당춤을 추고 있었다. 그 광란하는 달빛이 나를 열광하게 하고 이 눈 밝은 내가 달빛을 열광하게 하고 있었다. 무당춤을 추던 달빛이 병신춤을 추고 병신춤을 추던 달빛이 송장춤을 추고 있었다. 그때 피아노 소리가 뚝 하고 멎어버렸다. 자인이 연주를 멈추고 만 것이었다. 그와 동시에 춤을 추던 달빛도 내 눈앞에서 사라지고 말았다. 자인씨, 계속해 주십시오. 연주를 계속해 주십시오. 나는 애원했다. 그러나 자인은 끝내 연주를 재개해 주지 않았다. 자인은 이미 피아노에 등을 대고 돌아앉아 있었다. 너무하십니다. 미안해요. 미안해할 것 없이 연주를 계속해주면 될 것 아닙니까? 나는 은근히 화를 내고 있었다. 허빈 씨가 원하는 건 음악이 아니에요. 허빈 씨가 원하는 건 달빛이에요. 저에게서 달빛을 구하진 마세요. 달빛은 저에게 없어요. 저에겐 음악이 있을 뿐이에요. 달빛이 음악이 되고 음악이 달빛이 되는 게 아닐까요? 달빛은 소리가 나지 않고 음악은 빛을 발하지 않아요. 왠지 아세요? 달빛은 달빛으로 좋고 음악은 음악으로 좋기 때문이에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떨구고 서 있는 나를 자인이 달래고 있었다. 미안해요. 달빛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원하신다면 음악은 언제든지 들려드릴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다시 오겠습니다. 하숙집으로 돌아온 나는 다시 한번 붓을 잡고 화선지 앞에 가서 앉아 있었으나 붓은 끝내 기적을 낳아주지 않았다. 달빛은 왜 소리가 나지 않는가? 아, 그대 눈빛은 왜 소리가 나지 않는가? 나는 붓을 내던지고 중얼거렸다. 학교에서 꿈을 주제로 하여 학생 토론회가 열렸다. 우혁이 주관한 토론회였다. 정희도 초청을 받아 내빈으로 참석을 했다. 학생들은 각자 조사 연구한 자료를 토대로 나름대로의 견해를 열띤 논쟁으로 전개시켜 나갔다. 그 중에는 상당한 수준의 이야기도 간혹 있었으나 대부분이 객관성과 과학성이 희박한 주관적이고 감상적인 이야기가 주를 이루었다. 토론회가 끝나고 나서 우혁이 나를 찾았다. 토론회 결과에 대해 평을 좀 해주게. 열띤 논쟁에서 학생들의 적극성을 엿볼 수 있어서 흐뭇했네. 역시 그 이상의 성과는 없었다고 봐야겠지? 학생들의 토론회에서 어떤 성과를 기대한다는 것은 무리일 테지. 실은 오는 가을 특수교육 연구 세미나에서 발표할 논문의 자료를 얻을 수 있을까 하고 기대를 걸었었거든. 논문의 주제가 꿈인가 보군. 시각장애가 꿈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으로 논문을 쓸까 하네. 시각장애가 꿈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아무래도 자네에게 협조를 구해야 할 것 같네. 좀 도와주게. 꿈은 시력이 잠드는 수면 중에 이루어지는 걸세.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각장애가 꿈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한단 말인가? 틀림없이 영향을 미칠 걸세. 나는 그렇게 믿고 있네. 나는 뒤통수를 극적거리고 나서 말했다. 꿈의 신비를 벗기지 말게. 모르는 채 덮어두고 지내는 것이 신비를 지키는 길이 되네. 신비를 지키지 않고서는 무미건조해서 살아갈 맛이 났지 않네. 신비를 지키기 위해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이라고 믿고 살 수는 없네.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이라고 믿는 신비는 이미 신비가 아닐세. 꿈의 신비를 벗겨버리세. 마음대로 하게. 나는 은근히 화를 내고 있었으나 우혁은 아랑곳하지 않고 말했다. 협조를 해줄 수 있겠지? 나를 실험대 위에 올려놓겠단 말인가? 자네의 연구를 위해 내가 실험실의 쥐가 되고 철창 속의 원숭이가 되어야 한단 말인가? 그렇게는 못하네. 나는 우혁에게서 도망쳐 나오고 말았다. 자리를 같이 하고 있던 정희가 나를 뒤쫓아 나왔다. 그녀는 나를 따라 걸으며 우혁의 입장을 변호하고 있었다. 그렇게 무한을 주는 법이 어디 있어요? 무한을 주지 않으면 내가 그런 모욕을 당하고 있어야 한단 말입니까? 왜 모욕이라고 생각하세요? 서로의 이해를 돕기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하셔야죠. 그리고 보니 정희 씨가 우혁에게 연구를 의뢰한 거로군요. 그렇죠? 그녀는 대답을 하지 못했다. 내가 정곡을 찔렀기 때문이었다.
나는 화가 치밀어 올랐다. 사람 망신은 이 여자가 다 시키고 다니는구나 싶었다. 화풀이를 해야겠는데 어떻게 해야 좋을지. 때려주고도 싶었고 발길로 차주고도 싶었다. 그러나 어느 것도 실천에 옮기지는 못한 채 교문을 나서서 하숙집 앞에 이르렀다. 좀 더 같이 걷고 싶어요. 내 한쪽 팔에 매달리며 그녀가 코먹은 소리를 했다. 내가 화를 내고 있으니까 그 화를 풀어주려고 작전을 짜내고 있는 그녀였다. 그러나 나는 그 작전에 말려들지 않았다. 나는 걷기 싫습니다. 어머, 왜요? 우혁이 곧 뒤쫓아올 테니까 우혁이하고 같이 걷든지 뛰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제가 우혁 씨 애인인가요, 뭐? 애인인지 마누라인지 알게 뭡니까? 나는 매달리는 그녀를 확 뿌리쳐버리고는 방으로 뛰어들어갔다. 그녀가 뒤쫓아 들어왔다. 말 다 했어요? 그녀는 씩씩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드디어는 그녀도 화가 날 대로 나고 만 모양이었다. 화가 나면 대순가 싶어 나는 대꾸했다. 다 하지 않았는데 좀 더 해볼까요? 더 해보세요. 얼마든지 더 해보세요. 성난 고양이 같은 그녀, 할퀴기라도 할 것 같은 그녀였다. 내가 말을 지나치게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서 있었더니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것으로서 앞에 말에 대한 사과까지는 될 수 없는 거라고 그녀는 더욱더 강력하게 나왔다. 사과를 하세요. 그전에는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그녀였다. 나는 자존심이 있었다. 지나쳤다고는 생각이 되었지만 그렇다고 사과까지는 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계속 말없이 버티고 서 있기만 했더니 그녀는 씨름이라도 하겠다는 것처럼 내 옷을 붙잡고 늘어졌다. 빨리 사과를 하세요. 못합니다. 하세요. 못합니다. 나는 다시 화가 나기 시작했다. 입에서 나오는 대로 지껄였을 뿐인 말을 가지고 굳이 사과까지 받고 말겠다는 그녀가 되레 미웠다. 나는 다시 한번 그녀를 확 뿌리치고는 밖으로 뛰쳐나와 버렸다. 이석을 불러내어 함께 술이나 마시자 싶어 이석이네 집을 향해 다름박질을 쳤다. 집 앞에 이르러 보니 집안에서 노랫소리가 새어나오고 있었다. 카세트 녹음기를 틀어놓고 거기에 맞추어 이석이네 부부가 듀엣을 하고 있었다. 두 사람의 행복을 알뜰하게 수놓아가는 아름다운 듀엣이었다. 이석을 불러낼 수 없었다. 그들의 행복을 방해할 수 없기 때문이었다. 나는 술 마시기도 틀렸다며 쓸쓸히 발길을 돌리려 하고 있는데 그녀가 내 옆으로 다가서며 이석이네들을 따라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몰아쉬던 거친 숨결은 어떻게 가라앉혔는지 다시금 양처럼 온순해진 그녀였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며 나보고도 따라 부르라고 손을 잡아 흔들었다. 마지못해 나도 그녀를 따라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이석이네는 집안에서 우리는 집 밖에서 질세라 서로 목청을 돋구었다.
자인은 피아노에 열중한 나머지 밖에서 노크를 해도 듣지 못하고 있었다. 문을 가만히 밀어보았다. 잠겨있지 않았다. 나는 자인을 깜짝 놀라게 해줄 생각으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장난꾸러기처럼 발돋움을 하고 살금살금 자인의 등 뒤로 다가갔다. 그런 줄도 모르고 연주에만 정신이 팔려있는 자인. 연주하는 곡이 무슨 곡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느리고 무겁고 우울한 곡. 그 곡을 가까이에서 듣고는 장난할 용기가 나지 않아 나는 그대로 숨을 죽이고 서서 연주가 끝나기를 기다렸다. 한참이 지나갔다. 갑자기 피아노 소리가 뚝 하고 멎더니 뒤이어 들려오는 흐느끼는 소리. 자인이 연주를 하다 말고 울고 있는 것이었다. 돌아 나올 수도 없고 그대로 서 있을 수도 없고 입장이 난처하게 되었다. 들어왔다는 것을 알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았다. 자인씨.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가 두 손을 자인의 어깨 위에 올려놓았다. 어머, 허빈씨. 놀란 자인이 허둥지둥 울음을 삼키고 있었다. 미안합니다. 몰래 들어와서. 몰라요. 몰라. 자인이 머리로 쾅쾅 내 앞가슴을 쥐어박으며 삼키던 울음을 도로 쏟아놓고 있었다. 무례한 침입자, 야만인, 오랑캐. 자인은 울면서 온갖 못된 이름들을 있는 대로 다 끌어다가 내게 붙였다. 혼자만의 비애를 들킨 데 대한 쑥스러움이 있기 때문이리라. 그렇다고 그 정도를 가지고 원수를 지자고 할 수야 있었겠는가. 흐느낌 또한 쑥스러움이 있는 이만큼 오래갈 수 없는 것이었다. 자인은 눈물을 씻고 흐트러진 매무새를 바로잡으며 말했다. 왜 오셨어요? 눈물을 씻어주려고요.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는 것 아시죠? 자인의 밝은 음성에서도 눈물의 흔적은 이제 사라지고 없었다. 비로소 나는 마음을 놓고 자인이 앉아있는 의자에 함께 걸터 앉았다. 피아노가 바로 내 앞에 놓여 있었다. 나는 손바닥으로 매끈한 피아노 건반을 가만가만 쓸어보다 말고 건반 하나를 손가락으로 탁 튕겨보았다. 도인지 솔인지 알 수 없었으나 지극히 맑고 아름다운 소리가 내 손가락 끝에서 퍼져나왔다. 신기하기가 짝이 없는 일이었다. 하도 신기하게 여겨져서 다시 건반 하나를 튕겨보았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맑은 소리가 울려나왔다. 그 소리를 듣고 있노라니 문득 나도 피아노를 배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피아노를 배워보고 싶었다. 피아노를 배워서 자인이처럼 음악에 심취해 피아노를 치며 울어도 보고 웃어도 보고 화내도 보고 싶었다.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었다. 피아노를 배우자면 시일이 얼마나 걸릴까요? 왜요? 배우고 싶으세요? 나도 피아노를 칠 수 있을까요? 칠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겠어요? 배우면 누구나 다 칠 수 있을 테죠. 그러면 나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요. 대신 허빈 씨는 저에게 그림을 가르쳐 주시고요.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까? 네, 그려보고 싶어요. 자인의 대답이 의외로 진지했다. 누구보다도 예술적 감각이 풍부한 자인. 눈을 보았더라면 음악 못지않게 그림에도 깊은 조예를 가졌을 자인. 그 자인이 그림과 담을 쌓고 산다는 사실이 새삼 애석하게 생각되었다. 그림에 대해 자인이 얼마나 이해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다. 몇 살에 실명했다고 하셨죠? 2살이요. 그림을 본 기억이 없겠군요. 네, 없어요. 그림에 대한 이해도 없을 테고요. 네, 없어요. 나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다. 실망을 안겨주는 말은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용의주도한 자인은 거기서 이야기를 끝내고 말지 않았다. 왜요? 이해가 없이는 그림을 그릴 수 없나요? 그릴 수는 있겠죠. 가르쳐주는 대로. 하지만 그것이 선 이상의 사람이 되고 짐승이 되고 나무가 되지는 못하겠지요. 이해를 시켜주세요. 그림을 이해하고 싶어요. 그림을 그리고 싶다기보다 그림을 이해하고 싶어요. 그림이라는 그 별난 것이 어떻게 해서 있을 수 있는 건지 그것을 알고 싶어요. 너무나 절실한 이야기였다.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이해되지 않는 점이 무엇이죠? 원과 공은 어떻게 다르게 그리죠? 평면 위에 사람을 그릴 때 누워있는 사람과 서 있는 사람을 어떻게 다르게 그리죠? 한심한 노릇이 아닐 수 없었다. 지극히 쉬운 것이 지극히 어려운 것이 되어 있었다. 이제 나는 자인의 그 오랜 의문을 풀어주어야 했으나 풀어줄 방법이 없었다. 설명으로는 결단코 풀릴 의문이 아니기 때문이었다. 3차원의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4차원의 세계를 이해시킬 수는 없었다. 그것만은 저 아인슈타인의 설명으로도 되지 않았다. 자인에게 있어서 그림은 분명 다른 차원에 속해 있는 불가사의한 것임에 틀림이 없었다. 그 자인에게 그림을 어떻게 설명으로 이해시킬 수 있겠는가? 나는 자인을 위로해주는 수밖에 없었다. 자인씨, 자인씨에겐 음악이 있지 않습니까? 그림은 이해를 못해도 괜찮습니다. 세상을 모두 다 이해하고 죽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을 테니까요. 그래요. 저에겐 음악이 있어요. 저는 음악으로 부족하지 않아요. 하지만 허빈 씨를 이해하는 데는 음악으로 되지 않아요. 허빈 씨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림을 이해해야 할 거예요. 지금은 비록 그림을 그릴 수 없다 하더라도 허빈 씨를 성장시킨 것은 역시 그림일 테니까요. 나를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대신 음악을 이해하고 자인 씨를 이해하면 될 테니까요. 나는 자인의 손을 힘껏 쥐어주었다. 그리고 나서 후다닥 의자에서 몸을 일으켰다.
왜요? 가시게요? 자인이 따라 일어섰다. 우혁에게 급히 할 이야기가 생각나서요. 우혁은 하숙방에 틀어박혀 논문 준비를 하느라고 진땀을 흘리고 있었다. 우혁이! 우혁이! 나는 헐레벌떡 뛰어들어가며 소리쳤다. 아니, 호랑이라도 뒤쫓아온단 말인가? 우혁이 방문을 열고 내다보았다. 자네 논문의 주제를 바꾸게. 논문의 주제를 바꾸라니? 특수교육 연구 세미나에서 발표할 논문 말일세. 뭘로 바꾸란 말인가? 맹인들에게 입체 감각을 주입시키는 방법이 어떤가? 맹인들에게 입체 감각을? 시각적인 입체 감각 말일세. 맹인교육에서 언젠가는 해결해야 할 절대절명의 과제라고 생각하네. 맹인들에게 입체 감각만 주입시킬 수 있다면 그림도 가르칠 수 있고 그 밖에 지금까지 맹인교육에서 해결하지 못한 많은 문제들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걸세. 시각장애가 꿈에 미치는 영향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이고 생산적인 주제가 아니겠나. 나는 우혁을 설득시키기에 숨이 차오르고 있었다. 그러나 우혁의 태도는 냉담하기만 했다. 내 논문의 주제가 자네 비위에 거슬려서 하는 말은 아닐 테지? 아닐세. 그런 건 결코 아닐세. 어느 쪽이 더 실질적이냐 하는 것뿐일세. 알겠네. 시작한 논문부터 끝내고 나서 생각해보겠네. 하지만 그 논문은 개안 수술을 성공시키는 논문이 될 걸세. 어렴풋이 잠이 들려 하고 있는데 멀리 어디선가 찬송가의 합창소리가 아련하게 들려왔다. 어느 단란한 가정에서 가족끼리 모여 저녁 예배를 올리면서 부르는 찬송가의 합창소리인 모양이었다. 어느새 나는 그 가족의 일원이 되어 저녁 예배를 올리는 자리에 앉아있게 되었다. 나는 찬송가의 합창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성경을 펴들고 이사야 35장을 찾아 읽었다. 그때 눈먼 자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먼 자의 귀가 열릴 것이며. 한 소절을 읽고 나서 성경을 앞으로 내밀자 가족 중에 누군가가 성경을 받아 내 뒤를 이어 낭독을 계속했다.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새처럼 노래하리니. 성경을 읽는 목소리는 틀림없는 정희의 목소리였다. 성경을 받아준 사람은 다름 아닌 정희였고 그녀와 나는 한 가족이 되어 있었던 것이다. 성경을 펴든 그녀가 오롯한 모습으로 내 앞에 앉아 있었다. 그 앉아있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으나 그녀의 얼굴 모습만은 성경에 가려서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낭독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만! 낭독은 그만! 성경은 그만! 얼굴을 보여주시오. 얼굴을! 나는 소리쳤다. 내 소리에 놀란 것일까? 그녀의 앉아있는 모습이 순식간에 어디론지 사라지고 말았다.
나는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책상 앞으로 달려갔다. 책상 위에 화선지를 펼쳐놓고 붓을 잡고 앉아 그녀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기다렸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그녀의 모습은 나타나지 않았다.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한 그림은 그릴 수 없는 것이었다. 나는 붓을 던지고 밖으로 나갔다. 밤이 깊은 하숙집 앞마당. 고요 속에 잠이 들어 인기척도 도시의 소음도 들려오지 않고 스산한 밤바람만 이따금씩 불어와서 잠든 나뭇잎들을 흔들어 깨우고 있을 뿐이었다. 나는 그 고요 속에 못 박고 서서 뜨거워진 가슴과 머리를 식히고 있었다. 나른한 피로가 오히려 기분 좋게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저편 마당 한쪽 구석이 환하게 밝아오면서 그 구석의 침침한 어둠 속에 아물아물 들여다보이기 시작했다. 그 뿌연 어둠 속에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 물체가 있어 자세히 보니 그것은 팬티 하나 걸치지 않은 발가벗은 여인의 나신이었다. 나신은 발가벗었을 뿐만 아니라 상스럽게도 물구나무를 서고 있어서 두 다리는 하늘을 향해 높이 쳐들었고 그 쳐든 다리를 지게 목발처럼 좌우로 크게 벌리고 있어서 여자의 음부를 환하게 드러내놓고 있었다. 나신은 그렇게 물구나무를 선 채로 천천히 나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다. 누구요? 나는 잔뜩 긴장하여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외쳤다. 그때 눈먼 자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먼 자의 귀가 열릴 것이며. 나신은 대답 대신 이사야 35장을 암송하고 있었다. 그 목소리는 틀림없는 정의의 목소리였다. 나신은 정의였다. 그러나 정의의 목소리는 나신의 입을 통해 나오지 않고 놀랍게도 나신의 생식기를 통해 흘러나오고 있었다. 나신의 생식기가 입모양으로 움직이면서 말을 만들어내고 있었고 나신의 생식기가 이사야 35장을 암송하고 있었던 것이다. 아, 이 무슨 해괴망측한 조화란 말인가. 정희 씨가 아니야. 정희 씨에겐 육체가 없어. 정희 씨에겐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 있을 뿐이야. 나는 중얼거렸다. 그리고 나신을 향해 말했다. 너는 옥순이, 너는 벙어리 옥순이, 그렇지? 그러나 나신은 대답하지 않고 이사야 35장만을 계속 암송하고 있을 뿐이었다. 벙어리는 밑으로 말을 하나? 벙어리는 밑이 위가 되나? 나는 또 중얼거렸다. 네가 옥순이라면 목소리는 어째서 정희씨 목소리란 말이냐? 아니야, 옥순이가 아니야. 판단이 바뀌고 있었다. 다시 나신을 향해 말했다. 당신은 내 사랑, 당신은 내 사랑하는 정희씨, 그렇죠? 정희씨죠. 그러나 이사야만을 암송할 뿐 이번에도 나신은 내 말에 대해서는 대꾸를 하지 않았다. 나신은 이사야를 암송하며 나를 향해 점점 더 가까이 다가서고 있었고 그리하여 어느새 나신의 생식기가 아슬아슬 내 입술과 닿으려 하고 있었다. 짜릿한 순간이 아닐 수 없었다. 그때 우혁이 방문을 열고 소리쳤다. 거기서 뭐라고 있나 호빈?
목을 비틀어 죽여도 시원치 않을 친구였다. 우혁의 소리에 놀란 나신은 어디론지 숨어버리고 말았고 나는 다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까막나라 사람이 되고 말았다. 나신은 숨어버린 것이 아닌지도 몰랐다. 까막나라 사람이 되어버린 내가 바로 앞에 있는 나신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인지도 몰랐다. 그래서 나는 두 손을 내밀어 휘휘 허공을 휘저어보기도 했으나 손에 잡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나신은 숨어버린 것이 확실한 모양이었다. 하기야 나신의 그녀가 어찌 수치스러움을 모르고 우혁이 앞에 그대로 서 있겠는가. 아, 숨어야지. 꼭꼭 숨어야 하고 말고. 나는 중얼거렸다. 아까부터 혼자서 뭘 그렇게 중얼거리고 있나? 우혁이 다시 소리쳤다. 자넨 우리 잠자리까지 따라다닐 텐가? 내가 화가 나서 소리쳤다. 그게 무슨 소린가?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자네가 나서는가 말일세. 어딘 어딘가 하숙집 앞마당이지. 우혁이와는 도대체가 말이 통하지 않았다.